먼 친척 소개로 남편을 만났습니다. 저희 집은 제가 어릴 때부터 형편이 좋지 못했습니다. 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10년 가까이 집안 경제를 책임져야 했죠.
가장이시구나.
소녀가장이셨네.
지금 부모님을 돕고 계시다고.
네. 제가 몸이 좀 약해서요.
약간 좀 아파 보이시는데?
사회생활하기 힘들어서 부모님 소유의 건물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일단 센 게 하나 있네요.
건물.
부잣집 아들이구나.
남편은 한눈에 봐도 몸이 약해 보였습니다. 남편 집안은 건물이 많았습니다. 월세만 해도 몇 천은 된다더군요.
평생 놀고 먹어도 되네.
그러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몸이 약해서 부모님과 함께 살아야 하는데.
아, 들었어요.
시부모님을 모셔야 되는구나.
한 건물에 집은 따로 살게 될 거라고.
네, 부모님은 2층이고 저희는 1층 집을 비워주신대요.
그렇군요. 부모님이 곁에 계시면 도움도 받고 좋죠.
아, 네.
이 남자와 살면 돈 걱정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네.
그러네.
그리고 친정의 생활비까지 대준다니 제 조건엔 이만한 남자는 없다 싶었습니다.
<gasps>
돈에 한이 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아픈 게 핸디캡이긴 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유복한 게 좋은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근데 이제 사람이 살아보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돈 걱정이 해결되면 또 다른 걱정이 오거든요.
우리 결혼 빨리 해요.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미룰 이유도 없고.
그러니까 하루라도 풍족한 생활을 하고 싶은 거지.
그렇죠. 서로의 부족함.
다른 게 만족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
만난 지 100일도 안 돼 우린 결혼을 했습니다.
아, 시끄러워.
예민하다.
아, 소리가 너무 커요?
예민해요.
아, 아니야. 내가 좀 예민해서 그래.
<gasps>
미안.
몸이 약해서 그런지 남편은 생각보다 예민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자기 방에 들어가 몇 시간이고 나오지도 않고 그 안에 있었습니다.
어머.
그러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어느 정도 아픈지는 확인을 해봤어야 되는데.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어디가 아픈지도 확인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결혼 생활에.
예.
맞아요.
저 여자분은 그냥 자기가 어려워 생활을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아, 돈 있는 남편, 돈에 풍족하게 쓸 수 있는 남편, 또 가정 자기 친정도 돌볼 수 있는 남편, 그냥 거기에 그냥 자기를
네.
그렇죠.
던져놓은 것 같아요.
그런 거라면 어느 정도 아픈 것도 전혀 상관없다.
돈에 포커싱한 거지.
그렇지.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다리도 두들겨 봐야 되는
당연하죠.
자세히 알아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어떻게 알아요?
네.
아픈다는 것도 너무 이게 광범위한데 그죠?
네. 대체 뭐라는 거야?
아니, 아무리 그래도 신혼인데 이거 너무하지.
그렇지, 서운하지.
그렇지.
현우 씨.
응. 뭐 하고 있을까?
뭐해요?
야. 뭔 약이지?
왜? 어디 아파요?
아, 머리가 아파서.
많이 아파요?
아니야, 괜찮아.
계속 안에만 있으니까 그렇죠. 나가요. 나 현우 씨랑 같이 TV 보고 싶어.
어, 그래.
빨리 나와요. 남편은 종종 약을 먹었습니다. 자주 먹는다 생각은 했지만 몸이 워낙 약한 사람이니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그냥 약한 거 보죠?
약한
어디 딱히 아픈 건 아니라
다른데.
허약 체질이신가?
병이 있는 건 아닐까?
어디가?
아, 오늘 친구 만난다고 했잖아요.
안 나가면 안 돼.
왜요?
그게 누가 당신을 노리고 있거든.
네?
무서워.
뭔 소리야?
아.
지금 소름 돋았어.
아니, 오늘은 좀 그래서.
어?
나가지 마.
혹시
지금 무속 신앙 이런 게 있나?
아니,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어디 그러니까 정신.
망상? 뭐
정신질환.
몸이 아프면 뭐
정신적으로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떻게든 되는데 정신이 아프면 <gasps>
그러니까.
아, 알았어요. 영미야, 난데 오늘은 못 나갈 것 같아.
그래도 일단 존중하네요.
아직 신혼이니까.
미안.
이런 건 또 고맙지, 남자 입장에서.
집에만 있는 남편 때문에 전 외출도 쉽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감옥살이가 따로 없었죠.
오,
임신했네.
방에 혼자 주로 들어가 있다더니 그것만은 아닌가 봐요.
네.
임신한 거 보니까.
그 후로도 남편은 자신의 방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즐겼고 문까지 잠그고
뭐 하느라고 방에 있을까?
한 번 들어가면 어쩔 땐 하루가 지나서야 나오기도 했습니다.
어머, 이상하다, 이상하다.
게임 같은 거 하는 걸까?
게임이요?
그치?
아! 와, 오, 내 새끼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누구야? 아, 누가 이런 거 알려주래? 어? 애한테 무슨 이런 싸우는 거 알려줘? 어?
야, 너 왜 이래?
아, 왜 이러냐니? 이게 맞아? 어? 아, 뭘 가? 아, 뭘 자꾸 빨리 가래? 어? 아니, 왜 그러는데 도대체가?
얼마 전부터 남편이 이상해졌습니다.
서아, 괜찮아?
아니, 저희 왜 이래요?
이상한 영화를 봤대. 영화랑 현실이랑 착각했단다.
아, 이게 구분이 안 되는구나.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건 아니지.
이게 무슨 병이지?
네?
내가 앞으로는 영화 다시는 보지 말라고 했다. 이제 방에 들어갔으니까 괜찮아질 거야.
망상 이런 거 아니에요? 망상?
오늘은 내가 서아랑 같이 잘게. 서아야, 가자.
네, 할머니.
저 부모는 다 알고 있구나.
뭔가를 약간 숨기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렇죠.
알고도 숨기는 느낌.
이상한 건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면 또 뭐지?
계속 이상했었을 텐데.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안에 영미 씨 있어요?
네, 있어요.
아. 어쩌다 보니 카페 여사장과 친구가 되었고 하루 중 그 친구와 나누는 수다만이 저를 숨쉬게 만들었습니다. 너무 잘해. 진짜?
카페 사장
너무 예쁘다. 다행이다. 이것도 분홍색으로.
어머 어머 어머. 헉?
불안하다.
뭔가 일이 벌어질 것 같아.
여보, 저 왔어요. 밥 먹었어요?
3시간 12분이야.
3시간 12분. 디테일.
시간 재고 있었어?
네?
3시간 12분 동안 누구 만나고 온 거야?
만나긴 누굴 만나요? 장 보고 왔잖아.
의처증까지 생겼나 봐요.
이제 거짓말까지? 도대체 어떤 놈 만나고 왔길래 나한테 숨기는 거야?
어머, 어떡해. 상태 안 좋네, 진짜.
의처증도 병이야.
과대망상 같은 거 있잖아요.
맞아요.
너 진짜 바람났구나.
봐. 보라고. 이거 사러 갔다 왔는데 무슨 바람을 펴요? 당신 이거 위처증이야. 병원 좀 가봐요, 제발!
뭐? 병원? 위처증?
어떡해.
어? 폭력까지?
어, 그래. 너 나 정신병원 보내고 매일 바람 피우러 다니게? 아, 그 카페 사장이 살림이라도 차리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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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카페 사장?
그래. 너 내가 그 매일 만나고 다니는 거 모를 줄 알아? 그래놓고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뭐? 병원? 위처증? 병원? 아!
진짜 당신 이상해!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어머님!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어? 무슨 일이야? 어?
아무 일 아니야.
왜?
엄마 좀 빠져! 어?
빨리 가, 들어가, 들어가.
뭘 들어가? 빨리 빠지라니까?
빨리 들어가.
엄마는 알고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지금 대처하는 게 전혀 놀라지도 않고 당연한다듯이.
딱 보니까 엄마는 그쵸.
알고 있는 것 같아.
아들 상태 알고 있었어요.
뭔가 심각한 정신적인 질환이 있나 봐요.
뭘까?
아, 시어머니랑 남편이랑 어디 갔다 오네.
어디
의처증 초기란다. 내가 면목이 없구나. 요즘 세입자들이 애를 먹여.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은가 봐. 약을 받아왔으니까 그거 먹으면은 괜찮아진대. 한동안 잠만 잘 거야.
정말 괜찮아질까요?
불안하면 내가 현우 당분간 데리고 있을까?
아니에요.
그래. 네가 이해를 좀 더 해다오.
너무 무서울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이야기하고.
네.
나 간다.
네. 올라가세요. 어머니 말씀처럼 남편은 계속 잠만 잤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행동도 줄어드는 듯 했습니다.